그러나 무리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여놓을 길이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겨 그 자리를 뚫고 그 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 무리 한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렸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계실 때 갑자기 그곳에 지붕이 뚫리더니 중풍병자가 침상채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물론 가르침은 중단되었고 모인 사람들은 모두 어리둥절해 했습니다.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사람들이 지붕을 뚫어버리고 침상을 내리는 행위는 예수님과 거기 모인 사람들에 대해 상당한 결례이죠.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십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뭐기에 지붕을 뚫어버리고 예수님의 말씀도 중간에 끊어버리는 그런 결례를 용서할 수 있었던 걸까요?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사람들에게는 주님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그 어떤 것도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침상이 지나갈 길이 없는 것도, 지붕으로 가려진 것도 그들에게는 장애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이 행위가 어떤 결례를 범하게 될지도 알았겠지만 주님을 만나는 것만큼 중요하진 않았습니다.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사람들에게 주님과의 만남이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죄를 사하는 방법이 제의적인 방법, 유대인들이 가진 전통, 형식으로 이루어졌다면 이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의 용서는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명백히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조건이나 나의 배경, 얼만큼 신앙생활을 해왔는지를 보지 않으시고 우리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그 믿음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해석하기 때문이죠. 혹 지금까지 나의 삶에 찾아오는 모든 것들을 인과응보로 해석하진 않으셨습니까? 잘 되면 은혜 받았던 거고, 막히면, 잘 안 되면 벌 받았다 생각하셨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인간의 삶에 찾아오는 질병, 환난과 같은 모든 어려운 상황은 죄로 인함이 아니라 주님의 용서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됨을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은 사실 주님을 만나야 할 이유입니다. 침상 위에서 내려올 수 없던 중풍병으로 인해 이들은 주님을 만났고 주님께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대단하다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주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지는 못했죠. 그들은 주님이 죄를 용서하는 모습을 보며 신성모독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진정 신성모독을 하고 있는 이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알기만 하고 만나지 않으면 그것이 곧 신성모독 아닐까요? 주님은 죄를 사하기 위해 오셨고 우리는 죄의 문제와 상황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 서면 어떤 것도 나에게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내 자존심이나 내 형편을 넘어 추악한 죄악의 모습이라도 그것을 통해 주님은 나를 만나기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몸의 중풍병으로 침상에 의지하며 제 몸 하나 가누지 못하던 인생이 주님을 만남으로 그 죄가 용서받았고 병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중풍병자의 침상을 이고 지붕을 오르던 사람들에게 침상은 이제 그들에게 빛의 면류관처럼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한 오늘 이 말씀에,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 벌어진 일들이 오늘 우리의 생활과 삶의, 삶의 자리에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는 인생을 억누르던 중풍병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생각했습니다. 남들보다 못한 상황과 형편은 늘 주님을 못 만나게 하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젠 그러하기에 주님을 만나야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내 죄가 용서를 받았다 선포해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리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